삼손은 가사로 내려가 그곳에서 한 창녀를 보고 그녀에게 들어갔다. 가사 사람들은 삼손이 여기 왔다라는 말을 듣고 밤새 성문에 매복하며 조용히 기다렸다. 아침이 밝으면 그를 죽이자. 그러나 삼손은 자정까지 누워있다가 일어나 성문짝 두 개와 문기둥 두 개를 뽑아 어깨에 메고 헤브론 앞 산 꼭대기까지 가져갔다. 그 후에 삼손은 소렉 골짜기에 사는 들릴라라는 여인을 사랑하게 되었다. 블레셋 방백들이 들릴라에게 와서 말했다. 그를 깨어서 그의 큰 힘의 비밀을 알아내라. 우리가 그를 결박해 괴롭힐 수 있는 방도를 알게 해달라. 그러면 우리 각자가 은 천백 개씩을 너에게 주겠다. 들릴라는 삼손에게 말했다. 제발 당신의 큰 힘이 어디에서 나오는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해야 당신이 괴로워질 수 있는지 말해주세요. 삼손이 말했다. 말리지 않은 푸른 활시위 일곱 줄로 나를 묶으면 나는 약해져 다른 사람처럼 될 것이다. 블레셋 방백들이 그 활시위를 가져다 주었고 들릴라는 그 활시위로 삼손을 묶었다. 방 안에는 이미 사람들도 매복해 있었다. 들릴라가 외쳤다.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닥쳤어요. 그러나 삼손은 활시위를 불에 탄 삼베줄처럼 끊어버렸고 그의 힘은 밝혀지지 않았다. 들릴라는 말했다. 당신은 나를 속이고 거짓말만 했어요. 이제 정말로 무엇으로 당신을 묶을 수 있는지 말해주세요. 삼손이 말했다. 한 번도 쓰지 않은 새 밧줄로 나를 단단히 묶으면 나는 다른 사람처럼 약해질 것이다. 들릴라는 새 밧줄로 삼손을 묶고 외쳤다. 삼손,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닥쳤어요. 그러나 삼손은 그 밧줄도 실처럼 끊어버렸다. 들릴라는 다시 말했다. 지금까지 세 번이나 나를 속였어요. 당신의 힘의 비밀을 말해주세요. 삼손은 말했다. 내 머리카락 일곱 가닥을 베틀의 날실에 섞어 짜면 나는 약해질 것이다. 들릴라는 그 머리카락을 짜고 말뚝으로 고정한 뒤 외쳤다. 삼손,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은 잠에서 깨어 말뚝도 날실도 짜인 부분도 모두 떼어내고 나왔다. 들릴라는 말했다. 당신이 나를 사랑한다 할 수 있나요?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않은데. 당신은 세 번이나 나를 속였고 당신의 힘의 비밀을 말해주지 않았어요. 들릴라는 매일 삼손에게 집요하게 말했고 결국 삼손은 지쳐 죽을 지경이 되었다. 마침내 삼손은 마음속의 모든 것을 말해 주었다. 내 머리에 삭도가 데인 적이 없다. 내가 태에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라. 만약 내 머리가 깎이면 내 힘이 떠나고 나는 다른 사람처럼 약해질 것이다. 들릴라는 삼손이 진심을 말한 것을 알아차리고 블레셋 방백들을 불러 말했다. 이번에는 반드시 오시오. 그가 마음을 모두 설명해 주었습니다. 방백들은 돈을 들고 올라왔다. 들릴라는 삼손을 무릎에 눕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카락 일곱 가닥을 깎게 했다. 그녀는 삼손을 괴롭히기 시작했고 그의 힘은 그에게서 떠났다. 들릴라가 외쳤다. 삼손, 블레셋 사람들이 왔어요.
삼손은 잠에서 깨어 말하였다. 전과 같이 몸을 털고 나가리라. 그러나 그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떠난 줄 알지 못했다. 블레셋 사람들은 그를 붙잡아 그의 두 눈을 뽑고 놋쇠 사슬로 결박해 가사로 끌고 내려갔다. 그는 감옥에서 맷돌을 돌리는 노예가 되었다. 그러나 깎였던 그의 머리카락은 다시 자라기 시작했다. 블레셋의 방백들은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기뻐하였다. 우리 신이 우리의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겼다. 사람들도 함께 그를 조롱하며 찬양했다. 우리나라를 파괴하고 많은 사람을 죽인 원수를 넘겨주었다. 그들이 흥이 오르자 말했다. 삼손을 데려오라. 우릴 즐겁게 하게 하라. 삼손은 감옥에서 끌려와 사람들 앞에서 조롱거리가 되었다. 그들은 삼손을 두 기둥 사이에 세워두었다. 삼손은 자신을 데려온 소년에게 말했다. 집이 의지하고 서 있는 기둥을 만지게 하여 내가 그 기둥들에 기대게 해다오. 그 집은 남녀로 가득 찼고 블레셋 방백들도 모두 있었다. 지붕에는 삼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삼손을 보고 있었다. 삼손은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주 여호와여, 나를 기억하소서. 이번 한 번만 강하게 하셔서 내 두 눈을 뽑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단번에 원수를 갚게 하소서. 삼손은 집이 버티고 있는 가운데 두 기둥을 오른손과 왼손으로 붙잡았다. 그리고 말했다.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죽게 하라. 삼손은 온 힘을 다해 몸을 굽혀 밀었다. 집은 무너져 내렸고 안에 있던 방백들과 모든 사람들이 함께 깔려 죽었다. 삼손이 죽으면서 죽인 사람이 살아서 죽인 사람보다 훨씬 많았다. 그 후 그의 형제들과 온 집안 사람들이 내려와 삼손의 시신을 가져가 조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묘에 장사하였다. 삼손은 이십 년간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는 이름을 가진 한 사람이 있었다. 그가 어머니에게 말하였다. 어머니께서 잃어버리시고 저를 향해 저주하셨던 은 천백 세겔 말입니다. 그 은이 제게 있습니다. 제가 가져갔습니다. 그러자 그의 어머니가 말했다. 내 아들아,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으라. 그가 은 천백 세겔을 어머니에게 돌려드리자 어머니는 말했다. 내가 이 은을 온전히 여호와께 바쳐 내 아들을 위하여 하나의 조각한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을 만들려 하였다. 그러니 이제 내가 그것을 너에게 돌려주겠다. 그러나 그가 은을 어머니에게 다시 돌려주었고 어머니는 은 이백 세겔을 가져다가 장인에게 주어 조각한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을 만들게 하였다. 그것들은 미가의 집에 두었다. 미가는 신당을 만들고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었으며 자기 아들들 중 하나를 제사장으로 세웠다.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사람마다 자기 눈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 그 무렵 유다 족속에 속한 베들레헴 사람 중 한 젊은 레위인이 있었는데 그는 거기서 나그네로 지내고 있었다. 그가 거주할 곳을 찾아 베들레헴 유다를 떠나 떠돌다가 마침 에브라임 산지를 지나 미가의 집에 이르렀다.
미가가 그에게 물었다. 어디서 오는 길이요? 그가 말하였다. 저는 베들레헴 유다 출신 레위 사람입니다. 머물 곳을 찾는 중입니다. 미가가 말하였다. 내게 머물며 나에게 아버지처럼 또 제사장으로 있어 주시오. 그러면 내가 해마다 은 열세 겔과 옷 한 벌 그리고 필요한 먹을 것을 주겠소. 그래서 그 레위인은 미가와 함께 머물게 되었다. 그 레위인은 그곳에 머물기를 기뻐했고 미가는 그 젊은 사람을 아들처럼 대하였다. 미가는 그 레위인을 제사장으로 세웠고 그 젊은이는 미가의 집에서 제사장이 되었다. 그러자 미가는 말하였다. 이제 여호와께서 나에게 복을 주실 줄 아노라. 레위인을 제사장으로 두었기 때문이다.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다. 그 무렵 단 지파는 거주할 기업을 찾고 있었는데 그들에게 아직까지 기업으로 떨어진 땅이 없었기 때문이다. 단 자손은 소라와 에스다올에서 용맹스러운 사람 다섯을 뽑아 땅을 정탐하게 하고 탐지하라고 하였다. 그들이 길을 떠나 에브라임 산지의 미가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유숙하였다. 그들이 미가의 집 근처에 있을 때 젊은 레위 사람의 목소리를 알아듣고 들어가서 물었다. 누가 당신을 여기 데려왔습니까? 이곳에서 무엇을 하십니까? 무엇을 얻었습니까? 그가 말했다. 미가가 이렇게 저를 대우하며 저를 고용해 그의 제사장이 되게 하였습니다. 그들이 말하였다. 우리가 가는 길이 형통할지 하나님께 물어주십시오. 제사장이 말했다. 평안히 가라. 여호와 앞에서 너희가 가는 길이 있다. 다섯 사람이 떠나 라이스에 이르렀고 거기 사는 백성이 시돈 사람들처럼 평온하고 안심하며 사는 것을 보았다. 그 땅에는 그들을 억누르거나 부끄럽게 할 통치자도 없었고 시돈 사람들과도 멀리 떨어져 있었으며 어떤 민족과도 교역이 없었다. 그들이 소라와 에스다올에 있는 형제들에게 돌아오자 형제들이 물었다. 너희가 본 것이 무엇이냐? 그들이 말했다. 일어나 갑시다. 우리가 그 땅을 보니 매우 좋습니다. 왜 머뭇거리십니까? 올라가서 그 땅을 차지합시다. 그곳의 백성은 평온하고 땅은 넓고 여호와께서 우리 손에 넘겨주신 곳입니다. 그 땅에는 이 땅에서 필요한 모든 것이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후 단 지파에서 소라와 에스다올에서 무장한 육백 명이 출정하였다. 그들이 유다에 있는 기럇여아림에 이르러 그곳에 진을 쳤는데 그곳을 오늘날까지 단의 진이라 부른다. 그것은 기럇여아림 뒤에 있다. 거기서 에브라임 산지로 지나 미가의 집에 이르렀다. 전에 라이스 땅을 정탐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형제들에게 말했다. 이 집들 안에는 에봇과 드라빔, 조각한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있음을 아십니까? 이제 어떻게 할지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이 그쪽으로 향해 젊은 레위 사람이 사는 미가의 집으로 가서 그에게 문안하였다. 단 자손 중 무장을 갖춘 육백 명은 성문 입구에 서 있었다. 정탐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안으로 들어가 조각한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가져갔다. 그때 제사장은 무장한 육백 명과 함께 성문 어귀에 서 있었다. 그들이 미가의 집에 들어가 조각한 신상, 에봇, 드라빔, 부어 만든 신상을 가져오자 제사장이 물었다. 당신들은 무슨 일을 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말했다. 입을 다물고 손을 입에 대고 우리와 함께 가시오. 한 사람의 집에서 제사장이 되는 것이 나은가? 이스라엘의 한 지파와 한 가족의 제사장이 되는 것이 나은가? 제사장은 마음이 기뻐 에봇과 드라빔과 조각한 신상을 들고 그 백성 가운데 합류했다. 그들은 떠나면서 어린아이들과 가축과 짐을 앞에 두고 행군하였다. 그들이 미가의 집에서 멀리 떨어졌을 때 미가의 집 근처 주민들이 모여 단 자손을 따라잡았다. 그들이 큰 소리로 부르짖자 단 자손이 돌아서서 말했다. 무슨 일이기에 이런 많은 사람을 데리고 왔느냐? 미가가 말했다. 내가 만든 신들과 제사장을 빼앗아 가고 떠났으니 이제 나에게 남은 것이 무엇입니까? 이런데도 무슨 일이냐고 묻습니까? 단 자손이 말했다. 우리에게 들릴 만큼 큰 소리로 말하지 말라. 화를 잘 내는 자들이 너희를 해칠 수도 있고 그러면 너와 네 가족들이 목숨을 잃을 수도 있다. 단 자손은 자기 길을 갔고 미가는 그들이 자신보다 강한 것을 보고 돌아서 집으로 돌아갔다. 단 자손은 미가가 만든 것들과 제사장을 데리고 조용하고 안심하며 사는 라이스로 가서 그 백성을 칼날로 치고 성읍을 불태웠다. 그들은 구원자가 없었다. 그 성읍은 시돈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고 어떤 민족과도 교역이 없었으며 베르옵 계곡 근처에 있었다. 단 자손은 그 성읍을 세우고 그곳에 거주하였다. 그들은 성읍의 이름을 라이스에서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서 단이라 불렀다. 단 자손은 조각한 신상을 세웠고 모세의 손자 게르솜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자손들이 그 땅이 사로잡힐 때까지 단 지파의 제사장이 되었다. 그들은 그 조각한 신상을 실로에 하나님의 집이 있던 동안 내내 섬겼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